안녕하세요. 헐랭 어디가 헐랭입니다. 자, 오늘 날씨도 추운데 와이프랑 86 정육식당 수원에서 요즘 핫하디 핫한 정육식당에 찾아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보시다시피 와, 손님이 엄청 많아요. 왜 많은지 정말 저희도 궁금하고 가서 얼마나 맛있고 가성비 있고 또 서비스는 얼마나 좋은지 제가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하니까요. 재밌게 봐주십시오. 가시죠.
안녕하세요. 헐랭와이프 별이입니다. 86 정육식당은 수원 정자동 종합운동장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식당 건물 바로 뒤편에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사장님이 고기에 꽤 진심이시라고 합니다. 네이버 소개글을 한번 보시면 이해되실 거예요. 한우 불고기용 고기와 한우 차돌박이도 판매하고 있으며 국거리용 고기와 한우 양지도 팩에 포장되어 있네요.
저희가 이 86정육식당에서 먹으려고 하는 거는 차돌배기 나이 등급에 한우 특등심, 그리고 한우 차돌박이 이렇게 두 개 시켰고요. 국사심이 서비스로 주셨어요. 와우. 여기 저만 주시는 거 아닙니다. 자, 처음은 뭐죠? 소매. 자, 뽕따 갑니다. 뽕따. 아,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소리가 크면 안 되는데? 어우, 소리 엄청 놀래라. 자, 와이프 한 잔, 제 한 잔. 자, 가시죠. Cheers. 와우. 자, 제가 한번 또 맛을 보겠습니다. 여기 쌈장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쌈장. 와우. 와. 와, 되게 진짜 찰지다. 고기 찰져. 찰지고 쫀득쫀득하면서 고소함이 그냥 입에서 쫙 퍼져요. 신선하고 너무 맛있는데요? Cheers. 와, 차돌박이 때깔 보십시오. 때깔. 살짝 소금 내서.
아, 왜 집게로 먹어?
맛있어. 병나발 부네.
이거 파절이 같은 파 양아치 같 양아치래.
장아찌. 장아찌.
양아치래. <laughs> 파장아치 같아. 어때?
맞아. 팥장아찌야.
파절임이 아니라 파장아치. 파장아치는 파양아치라고 했어, 나. <laughs>
자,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랑 먹으니까
장아찌.
이 파장아찌랑 같이 먹으니까 느끼하지도 않고 훨씬 더 맛있고 이 감칠맛이 엄청 맛있네요.
너무 맛있어요? 오. Cheers.
Cheers.
Good.
Good.
자, 북등심. 좀 크게 썰게요. 그래서 소고기는 씹는 맛이 있어야 돼요. Cheers. 너무 흥분됐어, 지금. 이렇게 광분하면 안 되는. Slow, slow, slow. 자, 등심. 등심 뭐, 아시죠? 소금 찍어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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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세트.
Cheers. Good.
어우, 찰지다. 와, 이거 등심 진짜 먹어봐요. 미쳤어. 엄청 고소해요. 버터 먹는 것 같아. 어때요?
아, 역시 등심.
자, 육회 맛보기 한번 시켜봤어요. 양념이 과하지 않는 것 같아요, 보기에는. 자, 맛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거 육회 맛보기 10,000원이거든요? 퀄리티 짱입니다. 와, 참기름 맛이 저 미쳤어요, 미쳤어.
깔끔하다고 해야 되나?
깔끔해?
진짜 고소한 맛만 있고 정말 깔끔합니다.
깔끔해요. 갑니다. 새우살 갑니다. 자, 새우살 갑니다. 마지막 제일 마블링이 많은 곳. 미쳤죠? 와우.
자, 가볼까? 자, 제일 맛있는 새우살이랑 살치살. 자, 소금 찍어가. 자, 김치 이빠시 찍어가. 와, 입이 너무 행복하다. 와.
와, 근데 끝내준다.
요 우리 86정육식당의 하이라이트 시그니처 메뉴 된장 술밥 10,000원입니다. 10,000원인데 와, 미쳤습니다. 고기 보세요. 고기 이빠시 들어갔고, 와, 이건 맛없으면 이건 말이 안 된다. 와, 이거 맛없다고 하는 사람 진짜 말도 안 된다. 와이프 빨리 먹어봐.
아, 진짜 맛있겠다.
이거 맛없으면 말이 안 됩니다. 와, 나 저 첫입 먹고 완전 솔직히 말을 잃었어요.
아니, 보기만 해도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된장 술밥이 이렇게 나오는 것도 처음 봐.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데가 어딨어요.
이렇게.
뜨겁죠?
근데 너무 맛있어.
뜨거운데 솔직히 겁나 맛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아우, 너무 맛있다. 너무, 너무.
너무 맛있어.
원래 이렇게 된장술밥 나오면 우리가 고기를 더 추가한다든지 뭐 청양고추를 더 썬다든지 뭐 야채를 더 넣는다든지 원래 이렇게 추가를 하는데 이거는 할 필요가 없어. 와, 술이 지금 깼어. 아,
짠. 이 된장술밥으로도 소주 몇 병 먹겠다. 안 그래? 청양고추에
한 병 더! 한 병 더! 한 병 더!
오케이.
아, 술이.
아니, 일단 중요한 건 매콤해. 매콤해요. 와, 이건 소주 안주로 그냥 무조건 대박인데?
된장 술밥은 역대급 최고.
나도 여태까지 먹은 된장술밥은 치고는 진짜 최고입니다. 오늘도 맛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